뒤에 뭐 있어요? 뒤에. 예, 뒤에 뭐 있어요? 예, 내가 그린 그림 있어요? 네. 예, 그래 내가 그린 그림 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예, 예. 여러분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그림 잘 그리셨네요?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렸어요?
선생님 덕분에.
아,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네. 예, 그 선생님 천재네. 네. 예, 내가 보니까 여기는 장님이 장님을 가르친다고 소문났어. 장님이 장님을 가르치는데 이렇게 멋진 작품이 나왔어요. 그렇죠? 네. 예, 우리 선생님한테 우리 감사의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눈 떴어요.
예?
장님들이 눈 떴어요.
아, 장님들이 눈 떴어요? 네. 예, 본인들도 눈 떴다는 거 인정하시죠? 네. 인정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 박수! 박수! 소문 내야 돼, 소문! 소문 내주세요. 예, 좋습니다.
목소리를 잘 잡자.
몰라, 몰라. <laughs> 가사가 생각이 안 나서. 예. 예, 그러면 요즘 유행하는 당신은 명작 한번 불러봐. 당신은 명작. 당신은 하늘이 준 명작이요. 난 당신을 그리는 화가일세. <laughs> 그림처럼 아름답게 살아갑시다.
교수 김일사 교수님한테 박수!
예. 박수! 예.
자, 브라보!
이거 어떻게 받게 됐는지 한마디 해주세요. 예, 요거. 예.
읽어주세요.
예, 예. 여기 뭐라고 썼어요?
여기 뭐라고 썼냐면요.
강사
그림 전시회 축하합니다. 강사 남편 김문아.
아,
나 이거 50년 만에 받았어.
아.
대단해요. 아니, 말도 안 했는데 전시한다고.
아, 전시회 축하. 축하해줬어요, 남편이?
네.
예, 예, 예. 아유, 축하합니다.
오늘 아침까지도 말을 안 해서 난 몰랐는데 우리 동생이 꽃가게를 해요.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오늘 아침에 우리 동생이 이래. 언니, 이거 퀵으로 보내려면은 4만 원 달래 이래. 그래서 뭔데? 그랬더니 형부가 언니 주라고 갖다 주라고 돈 10만 원을 받았대는 거야.
원래 했구나.
와.
그래서 퀵으로 보낸대. 그래서 퀵이 4만 원이래. 오토바이 타고 여기로 오는데. 그렇지. 그래서 내가 야, 그 4만 원 나도 내가 그래.
예.
그래서 맨날 저녁마다 제가 그림을 그리니까 잠 좀 자라, 잠 좀 자. 그래서 아예 안방에 들어가고.
아니, 교수님 남편도 잠 좀 자라, 잠 좀 자라. 우리 원장님 남편도 맨날 그러지.
원래 유명해지려면 그런 거예요.
잠 좀 자라고.
자, 우리 강사 남편 최고.
그 애미 나, 그 애미 그 새끼야.
시작.
예.
시작. 하나, 둘, 셋. 강사 남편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내가 전화해가지고 오늘 저녁에 들어와 내가 업어줄게 그랬어. 하다 보니까 이게 기념날이 있네.
너무 예쁘다.
근데 남편한테 가서.
그럼 남편 위에 박수!
박수!